여러분 안녕하세요, 블랙입니다. 지난주 미국의 고용이 발표된 직후 미국 증시는 패닉에 빠졌었죠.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경기 침체를 기정사실화시키고 있는데요. 요리 보고 저리 봐도 경기 침체로 들어갔다는 확신을 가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지금 미국 경제가 좋지 않다는 것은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샵룰 경기 침체 인디케이터는 더 상승해 버렸습니다. 이것은 실업률을 통해 경기 침체를 추정하는 경제지표로서 최근 3개월간 실업률의 평균치가 최근 12개월 중 최저 실업률에 비해 0.5% 이상 상승하면 경기 침체 신호로 판단한다는 것입니다. 이미 지난달에 이 지표에 따르면 미국은 침체에 들어섰고요. 이번 실업률이 발표되면서 이 수치가 더 상승했습니다. 역사적인 흐름을 봤을 때 침체에 접어들면 한 번 상승한 샵룰 경기 침체 인디케이터는 쭉 올라갔었거든요. 아마 이번에도 추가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렇지만 그나마 희망적인 것은 과거에 비해 상승하는 각도가 낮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연준에서 정신 차리고 기준금리만 제대로 내려준다면 경기 침체를 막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베버리지 곡선을 볼까요? 이것은 지난 영상에서도 몇 번 설명드렸었는데요. 베버리지 곡선이라는 것은 가로축의 실업률을 놓고 세로축의 구인 공고 건수 비율을 정리한 것입니다. 참고로 구인 공고 건수라는 것은 사장님들이 얼마나 노동자들을 모집하느냐를 나타낸 것입니다. 이 수치가 높을수록 노동시장이 활발한 것이고요. 반대로 이 수치가 낮을수록 경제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경제가 좋으면 이 그래프는 실업률이 줄어들고 구인 건수가 증가되는 11시 방향으로 움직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경제가 좋지 않으면 이 그래프는 실업률이 늘어나고 구인 건수는 감소되는 5시 방향으로 움직이죠. 맨 오른쪽에 빨간색 동그라미 친 부분이 코로나 위기가 터졌었던 그 시기입니다. 이때 실업률이 14%가 넘어갔었네요. 그리고 나서 시장은 화살표 방향 따라 완만하게 회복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런데 최근 실업률이 스물스물 상승하면서 다시 5시 방향으로 베버리지 곡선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즉 시장은 침체를 향해 나아가는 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연준이 기준금리를 팍팍 내려주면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일반적으로 연준이 25bp씩 기준금리를 낮추면서 경기 부양을 한다는 가정하에 연준은 현재 엄청난 경기 부양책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기준금리가 5.5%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중간에 한 번씩 50bp 인하를 하는 것도 고려하면 대략적으로 20번 이상의 금리 인하라는 카드를 쓸 수 있는 여유가 있는 것입니다. 즉 경제가 어려울 때마다 시장을 달랠 수 있는 카드가 20번 이상 남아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떻게 보면 연준 입장에서는 엄청난 여유가 있는 것입니다. 기준금리를 긴 시계열로 보겠습니다. 연준은 지금까지 금리 인하 사이클에 들어가기 직전 그때 당시의 고금리를 오랜 기간 유지하지는 못했습니다. IT 버블이 터지기 전 2000년에는 그때의 고금리를 7개월 정도 유지했었고요. 코로나 이전 2019년에는 그때의 고금리를 1년도 유지하지 못했습니다.
그나마 오랜 기간 고금리를 유지했다고 알려진 2007년에는 15개월 정도 그때의 고금리를 유지했었습니다. 지금도 2007년과 비슷한 14, 15개월 정도 현재의 고금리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과거에 비해 세상이 변하는 속도가 훨씬 빨라진 지금 20년 전과 비슷한 고강도 긴축을 하고 있다는 것이 놀랍기도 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미국에서 기준금리를 쉽게 내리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현재 40년 만에 인플레이션을 맞이했다가 겨우겨우 잡혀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혹시나 이게 언제 재발할지 몰라 두려워하면서 금리 인하에 최대한 소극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발표되는 8월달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에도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올라가는 그날 저녁에 발표가 될 것 같은데요. 헤드라인 소비자 물가지수는 지난달에 2.9%로 나왔는데 이번에는 2.6% 정도로 살짝 떨어지긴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전월 대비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률은 매월 0.2% 정도 꾸준히 오르고 있습니다. 물가 레벨 자체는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만 우리는 물가를 평가할 때 전년 동월 대비 물가 상승률로 따지기 때문에 물가가 떨어지는 것처럼 보이는 것입니다. 만약에 평소와 같이 매월 0.2%씩 물가가 상승하게 된다면 2024년 11월로 가면 전년 동월 대비 물가가 3%대 상승을 보이게 됩니다. 만약에 조금 낮게 잡아서 매월 0.1%씩 물가가 상승하게 되면 올해 12월 달에는 전년 동월 대비 물가가 3%대 상승을 보이게 되죠. 물론 저는 개인적으로 물가는 어느 정도 잡힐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연준에서는 이런 것들을 반영하면서 금리 인하를 생각보다 느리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현재 경기 자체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여러 물건에 대한 수요를 줄이면서 원자재 가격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국제유가는 내년에 60달러까지 내려간다는 시티그룹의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물가가 진정될 수 있는 요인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세계 원자재 수요의 큰 손인 중국의 경기가 좋지 않죠. 그래서 철광석을 비롯한 여러 광물들의 가격이 하락하고 있다는 소식이 여기저기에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결국 물가 레벨 자체를 끄집어 내리는 요인이 되지 않을까요? 그런데 반대로 생각해보면 중국 입장에서는 금리 인하를 해야 하는 상황을 만들어주는 게 아닐까요? 미국은 40년 만에 인플레를 겨우겨우 잡아가고 있기 때문에 금리 인하에 소극적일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드렸었는데요. 그렇지만 중국의 물가를 보면 그렇지 않아 보입니다. 마이너스 물가를 꽤 오랜 기간 기록하기도 했었고요. 최근에 물가가 플러스로 돌아섰긴 했지만 플러스의 정도가 매우 적습니다. 1% 미만의 물가 상승률을 유지하고 있죠. 이렇게 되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요즘 중국 경기도 별로 안 좋은데 금리를 더 내려볼까? 물가가 튈 수 있다고? 걱정하지 마. 중국 물가는 마이너스야. 금리 좀 내렸다고 물가가 튈 가능성이 매우 낮아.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흥국 입장에서는 기준금리를 내리게 되면 자국의 화폐가 약세로 움직이면서 선진국으로의 자금 유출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걱정을 할 수도 있는데요. 지금은 그러한 걱정을 잠시 내려놓아도 되는 시기입니다. 이것은 위안화 환율 일봉 차트인데요. 아래로 내려갈수록 위안화 강세, 달러 약세 상황입니다. 현재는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와 함께 달러 약세와 함께 위안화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중국에서 기준금리를 내리면서 위안화 약세가 어느 정도 나와도 어차피 박스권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자금 유출에 대한 걱정을 한시름 놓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현재 기준금리를 더 내린다는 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위안화 강세 흐름이 예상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입장에서는 지금은 금리 인하와 함께 위안화 약세를 걱정하는 구간은 아니라 봅니다. 즉 자금 유출을 걱정할 필요는 없겠죠. 그리고 현재 중국의 부동산이 여전히 좋지 않습니다. 한국은 부동산 때문에 금리 인하를 미루고 있잖아요. 그런데 중국은 부동산 때문에 금리 인하를 미룬다? 그런 걱정까지는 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결국에는 미국과 중국 둘 다 동시에 금리 인하 사이클에 접어들 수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에 2019년처럼 금리 인하를 통해 어느 정도 침체 리스크를 잡을 수 있다면 달러 약세로 인하여 국제유가는 오히려 상승 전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로 인하여 인플레이션이 다시 상승할 수 있는 구간에 접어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이렇게 두 나라가 돈을 풀어도 경기 침체를 잡지 못한다면 결국에는 흔히 말하는 경착륙 상황으로 흘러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장기 국채에 대한 투자가 애매한 것이 뭐냐면 전자의 경우가 발생했을 때에는 금리 인하와 함께 오히려 국채금리가 상승할 수 있는 것이고요. 후자의 경우라면 오히려 국채금리가 하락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경기 침체에 접어들었기 때문에 국채가 대안이라는 말을 하고 있지만 저는 오히려 이미 다 오를 대로 오른 국채에 들어갔다가는 손해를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굳이 무리할 필요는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